오, 다 나와.
너무 멋있지.
나 진짜 소름. 이게 말이 돼?
근데 진짜 화보다.
와, 정우성 씨 또 꽃 가져왔어.
머리 한 번.
문래동 맛집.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늘 꽃을 갖고 오고.
아이.
이정재 씨, 그럼.
맨손?
예. 예.
아저씨 나와서 좀.
아이고. 제 헤어 하시는 분이 그 탕웨이 씨 그 헤어 하신 분인데 그 깐느 같이 갔대요. 근데 이정재 씨가 깐느에서 기립박수를 7분 받았어요.
예, 저희.
그리고 다 알아본대요.
네.
이정재 씨를.
네. 그건 제가 또 증언할 수 있죠.
다 안 돼. 진짜 이정재 씨를 알아봐요.
이렇게 이름을 불러요. 정재, 정재 이러면서.
야,
자랑스럽고.
아니 우리 진짜.
그리고 저는 이제 사진 찍고 싶다고 하면 이렇게 핸드폰 받아서 찍어주고.
찍어주고.
아, 처음에 이제 5유로를 유로했어요. 제가.
5유로 달라.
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계속 가격을 올렸죠. 저 뒷돈 많이 챙겼어요.
개그 욕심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와, 김치도 되게 맛있어 보인다.
네, 신김치예요.
아, 맛있겠다.
아, 좋아해요?
김치를 먼저 한번 맛을 볼까?
어? 아, 성기훈 씨.
김치를 먼저 한번 맛을 볼까?
어? 떠줄 줄 알았죠?
아니, 되게 냉철하네요. 자기가 딱 선택하시고. 안 주더라고, 자기가 뭐. 아니.
그러니까.
좋네요, 자.
와.
자.
사람 잘못 보셨네요.
왜요?
이거죠. 이거죠. 아니, 정말 보셨다며요, 전참시로요. 예. 아직 감독님 됐는데 왜 그래요? 처세술이 아주 안 좋은데?
재밌어 하시고 하니까 분위기가 더 좋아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보셨다며요, 전참시로요.
아니, 잠깐만요.
아, 전참시로.
아니, 잠깐만, 맛있네, 김치가 상당히.
오감이 살아있는 거예요. 건강한 거예요.
야.
여기가 그러니까 밑에가 깔끔할 거예요.
정말 맛있네.
밥도 안 나는데 엄청
저렇게 김치만 드실 수 있어?
깔끔해.
서울식 김치네요.
저희 배고팠어요.
응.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배고파.
근데 너무 과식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게 면이 제가 가장 소자로 시켰어요. 이게 무한 리필이에요.
소자가 이렇게 많아?
무한 리필이에요. 아우, 아우, 언니. 아우, 고마워요, 언니.
계란국은 이제 옆에 곁들이로.
예. 갈비에 그 식초가 안 들어가요, 여기는. 그래서 신김치로 대처를 해요.
신김치로.
시큼한 맛을 살리는 거예요. 같이 먹어야 돼. 처음에 한번 그냥 드셔보시고 비벼서 드셔보시고 그다음에는 김치랑 드셔보세요.
네네.
예.
오이.
아, 오이도 있고요. 오이도 그래서 신김치.
잘 드시네.
근데 여긴 소면 중면도 아니라 칼국수면이에요.
네.
두꺼운 면.
맛있다 이거.
침 고여.
김치를 또 다져서 넣어주셨네요.
아, 맛있겠죠?
입에서 막 군침이 막.
어떻게 저런 메뉴를 개발했지?
아, 맛있네 이거.
맛있어요 진짜.
아유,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이거 맛있겠다.
간단하게. 밥을 많이 준 건 아니죠? 우리 예, 디저트로 먹는 거예요.
이건
여긴 뭐 불변의 맛집이잖아 여기는.
끝내줘.
소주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소주도 있어요?
하나 할까?
비도 오고.
여기 저기 냉수 하나 주세요.
냉수.
예. 여기 다녔으면 뭐.
아, 왜 아니에요?
딱 알았네요. 와, 두 번째 식사 시간이라고 딱 하셔. 여기 깍두기를 딱.
아니, 아까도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아, 근데 이건 잘 드신다.
녹화 끝나고 가야 되겠다. 아.
좀 드셔줘야 돼. 일하려면. 살도 안 찌고 몸에도 좋고.
맛있네.
여전히 맛있죠. 여기는 진짜.
아, 맛있다.
아, 냉수 왔다.
아, 진짜 얘기하고 싶어지는 사람들이다. 진짜.
근데 분위기가 많이 풀어졌네요.
와. 아니, 너무 가까이 있다고 오래 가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 본인은 이정재 씨랑 너무 가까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대외적인 활동에 그렇게 비춰지지 저희가 또 못 보고 서로의 이 일에 전념할 때는 긴 시간 못 보거든요.
그러면 못 봤다면 한 어느 정도 기간이요?
네. 뭐 어떨 때는 한 달 반 길면.
아, 겨우?
못 보죠.
그게 길어요?
아니 왜냐면은 회사도 함께하고 있죠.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옆집이잖아요. 옆집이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마주칠 수 있는 그런 시간까지 다 생각한다면 한 달 반 동안 잠깐이라도 못 마주칠 때도 있으니까.
그럼 막 보고 싶어요? 한 달 반 못 보는 동안? 아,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요.
아, 궁금하죠.
아, 궁금해. 뭐 하냐? 전화로 대충 얘기했는데도.
궁금하죠. 걱정도 되고.
이 감독님한테도 물어보고 싶은 게 난 그때 내가 연기자를 갈 것이냐? 제작자가 될 것이냐? 난 안 되더라고.
아, 그랬구나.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다 할 수는 없는 거였더라고. 좀 안 힘들어요? 배우 하리야, 여기서 감독 하시리야.
근데 사실 영화는 가야 되는 목표 지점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그 목표 지점에 다 동의를 하신다면 스태프과 배우분들이 그러면 같이 어깨동무를 하고 가는 거라서.
아, 명언이다.
그럼 이 감독님은 이번 영화 헌터할 때 그런 건 없었어요? 배우 박평호와 이정재 감독이라는 어떤 그런 거에서의 너무 힘든데?
저는 별로 체력만 좀 떨어지는 것 말고는.
아, 체력은?
네. 많이 먹고 또 산삼도 챙겨주시고.
산삼.
저는 우성 씨가 보호자라는 작품 연출하고 배우할 때 살이 말라가는 <laughs> 모습이 보여서 나는 홍삼을 선물했거든요.
예.
근데 산삼으로 돌아오더라고.
아이고, 너무 좋다.
네.
근데 우성 씨가 있어서 너무 든든하다.
아, 물론이죠.
네. 조용히 언덕에 올라가는데 힘겨우면 그냥 뒤에 손만 딱 네가 아까 딱 올려주듯 다.
아니, 그리고 또 필요할 땐 또 얘기해요.
얘기해요?
네. 요거 놓친 것 같은데. 요건 요렇게 하는 게 어때?
그럼 받아들여요?
거의 90% 정도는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런 친구들이 있냐.
부럽더라고.
생각하지 못했었던 지점을 얘기하실 때가 많았어서.
근데 그 얘기도 생각나서 바로 얘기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해야 돼요.
맞아.
흐름을 깰 수도 있거든요.
맞아.
내가 틀릴 수도 있고.
네, 맞아.
그리고 정재 씨는 이제 감독으로서 자기가 가야 될 방향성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속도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옆에서 느껴지니까 그 속도감을 함부로 깰 수는 없는 거죠.
아. 더 조심스러울 것 같아요. 특히 이 친하기 때문에.
똑같았다고 얘기는 할 수는 없죠. 더 신경 쓰고 응원해주는 입장이라는 거를 배제할 수는 없으니까.
왜? 왜?
그래도 back hug는 할 수 있잖아.
아, 맞아.
에이 뭐.
이정재 씨가 팬들이나 뭐한테 back hug를 잘해준대요.
손 실장이 센스 있으면 얘기하겠지 뭐. 손 실장이 센스 있으면 얘기하겠지 뭐. 한번 슬쩍 해주면 몰라도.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
분위기 보고 한번 띄워줘.
특명, 특명.
형님 이 또 좋으신 분 만나시면 이렇게 한 번씩 back hug.
예. 예.
응, 송은이가 받았다고 그러더라고.
네.
아유, 왜 해줬어요?
Back hug?
응.
Back hug?
응.
지금?
나를? 응. 아!
어머 어머.
안 돼. 손이 앞으로 안 와.
어?
못해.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어머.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아이, 아이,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아이, 하지 마.
왜?
아이, 아이, 진짜.
어머 어머.
아유, 하지 마.
쑥스러워요. 쑥스러워.
야.
아유, 하지 마. 유성 씨네 집에서 보리차를 끓여가지고 먹을래요?
우리는 없어. 우리.